레이드 어려움 난이도에서 화염술사의 데미지 실험을 간단히 해보았습니다. 비교할 스탯은 연타 강화랑 치명타입니다. 동일한 실험 조건으로 이미 일반 난이도도 실험한 영상이 있습니다. 이 난이도 변경에 따라 이 결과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 과정은 조금 달라져야만 했습니다. 기존에는 파괴의 이명 시전 때까지 일 분이 넘는 딜 타이밍이 있었지만 어려움 난이도로 바뀌고 난 뒤에는 이 부채꼴 모양으로 모여서 맞아야 하는 이 굶주린 칼날 패턴이 초반에 연속 두 번이나 사용합니다. 한 번이야 저번처럼 피해 감소 비약으로 버틸 수 있지만 두 번 연속 사용하는 거라 궁극기를 써서 데미지 면역으로 버텨야만 했습니다. 이 딜링이 가능했던 시간은 일반 난이도랑 비슷한 일 분 칠 초가량입니다. 결과를 보기에 앞서 실험 스탯을 다시 한번 보자면 한 번은 치명타 삼천사백칠십이, 연타 강화 이천육백육십삼이었고 두 번째는 연타 강화 스탯을 치명타로 바꿔서 치명타 사천육백칠십육, 연타 강화 천사백오십구로 천이백사의 스탯을 옮겨가며 테스트해 보았습니다. 이 결과를 보시면 연타 강화 쪽이 좀 더 나았습니다. 총 다섯 번의 실험에서 연타 강화 스탯을 올렸을 때 보스 피통이 평균 이천팔백칠십일 점 이 줄이었고 이 치명타 스탯으로 올렸을 때가 보스 피통 이천팔백칠십사 점 사 줄로 연타 강화일 때가 세 줄가량 피를 더 뺐습니다. 이는 쫄모 구간에서도 티가 났습니다. 연타 강화에 투자했을 때는 이 별탈 없이 클리어한 구간이 이 치명타로 바꿨을 때 물약 다섯 개를 다 써서 이 피가 갈려서 죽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. 처음에는 뭐지? 하고 다시 도전했는데 이 두 번째에도 이 죽을 것 같아서 비약 하나를 사용하고 나서야 겨우 넘길 수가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현재 뭐 석궁 사기 이야기가 나오고 석궁 딜링의 핵심 스탯이 이 치명타가 터지는 거다 보니까 연타를 저항하는 스탯보다 이 치명타 저항 쪽이 보다 좀 높게 설정되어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표본이 적은 이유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한번 클리어한 이후 비약 두 개를 써야 돼서 그 쿨 타임 기다리는 시간이 꽤나 많이 들어가지고 뭐 여러 번 하지 못했습니다. 이것도 두 시간 넘게 진행한 실험이라 참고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